아, 오늘은 어, 이삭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성경에 나오는 어, 이삭이라는 사람이 있죠. 창세기에 나오는 이 이삭이라는 사람의 삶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삭은요, 창세기에 등장하는 네 명의 족장, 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렇게 네 명의 족장이 있는데요. 어, 이 네 명의 족장 중에 가장 오래 살았지만 가장 적은 분량으로 그 삶이 기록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이삭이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어, 살펴보면은 창세기 이십일 장부터 출생이 기록되기 시작해서 삼십오 장의 죽음이 기록되기까지 무려 열다섯 장에 걸쳐서 이 사람이 백팔십 세까지 생존을 했는데 어, 굉장히 적은 분량으로 등장을 합니다. 아브라함과 뭐 야곱이나 요셉 같은 사람은 이 사람들을 주인공으로 해서 기술된 이야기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삭 같은 경우에는 어, 이삭이 정확하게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장을 창세기 이십육 장 정도로만 꼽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성경에서 이 스포트라이트를 잘 못 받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익숙한 사람인데 정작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지 생각해보면은 딱히 떠오르는 게 없는 그런 아주 독특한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은요, 이삭을 어, 평범한 사람, 그리고 성공이나 성취와는 좀 거리가 있는 사람, 그리고 두드러지지 않은 사람, 그리고 온유한 사람의 대표격인 사람으로 이삭을 인용을 하곤 합니다. 어, 세상을 살펴보면 아브라함이나 야곱이나 요셉과 같이 아주 특별한 삶을 살고 특별한 성취를 이루는 삶을 사는 사람들보다 이삭처럼 어, 평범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미디어에서는 특별한 성공을 한 사람들을 많이 다루니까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넘쳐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평범한 사람들이 채우고 있는 것이 이 세상의 현실이다라는 것이죠. 어, 이, 이 말은요, 이삭의 삶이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삶이다라는 그런 의미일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에게 어, 영감을 줄 수 있는 이 평범한 이삭의 삶이 가진 이 두 가지의 특징을 함께 살펴볼 때 평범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기를 기도하고 또 소망합니다. 어, 이삭의 삶이 가진 두 가지 특징을 오늘 함께 살펴볼 텐데요. 어, 이삭의 삶이 가진 첫 번째 특징은요, 이삭의 삶이 아버지 아브라함의 삶을 굉장히 닮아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인데요. 이 두 사람을 살펴보면 사실은 성정이 굉장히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굉장히 진취적이고 그리고 용맹스럽기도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이러한 성정이 잘 나타나는 사건이 무엇이냐면, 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당시에 그 세계 전쟁이라고 불릴 만한 큰 전쟁, 사 개국과 오 개국이 싸우는 이 전쟁통 속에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어, 승전한 사 개국가에게 포로로 잡혀가는 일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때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기른 삼백십팔 명의 신하들을 데리고 롯을 구출하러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런, 이런 사건에서 단적으로 볼 수 있듯이 굉장히 적극적이고 용맹함도 갖추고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삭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사람 굉장히 온유한 사람이고요, 양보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삶을 들여다보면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삭은 그렇게 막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어, 이 사람이 이런 성정을 잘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당시의 사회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농업사회고 목축을 하고 이런 사회이기 때문에 결혼을 빨리 했었거든요. 근데 이삭은 사십 세까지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막 찾아 나서지도 않았어요. 성경에 보면 나중에 아버지 아브라함이 자기 가장 신뢰하는 종을 시켜서 이삭의 아내를, 아내가 될 사람을 이삭의 나이가 사십 세가 됐을 때에야 찾아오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과 굉장히 성정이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의 삶은 그 실수하는 것까지도 아브라함의 삶을 굉장히 닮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를 쭉 읽다 보시면은 아브라함의 이야기와 이삭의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요. 이름을 빼고 읽으면 이게 누구 이야기지? 헷갈릴 정도로 아브라함과 이삭의 삶이 닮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삭은요, 아버지 아브라함이 족장으로서 처음 겪은 사건이라고 할 만한 것이 흉년이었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족장이 되자마자 흉년을 겪거든요. 그랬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사후에 이삭이 처음으로 족장으로서 자신의 무리를 이끌 때 처음 겪은 사건이 흉년이었습니다. 똑같이 첫 번째 사건이 흉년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은요, 아브라함이 흉년을 피해서 도달한 애굽이라는 곳에, 이집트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름다운 아내 때문에 그 땅의 사람들에게 피해를 볼까봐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거든요. 근데 이삭도 흉년을 피해서 블레셋 땅으로 도망치게 되는데 그곳에서 또 자기 아름다운 아내 때문에 해를 당할까봐 아버지처럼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실수도 똑같이 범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이삭은요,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고, 그리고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그 우물을 다시 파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만 해도 닮았잖아요. 이렇게까지만 해도 이삭의 삶이 아브라함과 굉장히 닮아, 닮아 있는데 또 한 가지 사건이 등장하는데요.
아버지 아브라함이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화친을 맺거든요. 근데 아비멜렉이 먼저 와서 화친을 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래도 너와 함께 계시는 것 같다. 너를 적으로 삼는 것은 안 좋은 일인 것 같다. 이렇게 하면서 아비멜렉이 먼저 와서 화친을 청하는데 이삭에게도 똑같이 합니다. 아비멜렉이 와서 아무래도 보니까 하나님이 너랑 같이 계신 것 같다. 너랑은 친하게 지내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아비멜렉과 이삭 간에 화친을 맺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브라함과 이삭은 성격이 굉장히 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슷한 삶을 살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 유사한 삶에는요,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에 이어서 이 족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이삭에게 비슷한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비슷한 여정을 주심으로써 이삭에게 믿음의 훈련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이 닮아있는 삶에는 이 첫 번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삭에게도 흉년과 사람의 위협과 그리고 물을 찾아야 하는 그 절박한 상황을 허락해 주시고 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심으로써 이삭을 믿음의 사람으로 훈련시킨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어, 믿음의 사람은요, 어, 교회를 오래 다니고 신앙생활을 오래 한다고 해서 저절로 세워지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믿음을 가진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이냐? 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자신의 삶 속에서 본인이 의지해서 경험할 때, 그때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은 세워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 인생의 한 복판에서 고난과 위기를 만날 때 그때 하나님을 의지해 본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능력을 경험해 본 사람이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찾을 일이 없는 평탄한 삶을 살기만 해서는 그렇겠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어, 기독교 신앙을 갖게 되는 계기는요, 다양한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좀 세 가지로 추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어, 기독교를 문화로 접하게 되는 케이스입니다. 여러 경로가 있지만 대표적인 것 세 가지로 추렸을 때 첫 번째는 문화적으로 기독교를 접하는 케이스입니다. 어, 우리가 모태신앙이라고 부르는 케이스인데요. 가족의 신앙을 통해서 기독교로 들어오거나 아니면 친구의 손을 잡고 교회에 들어오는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가 교회에 다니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은 경우일 것입니다.
어, 두 번째로 기독교로 들어오는 계기는요, 대표적인 예는 삶의 위기를 통해서 기독교 신앙을 갖게 되는 것이죠. 어, 기독교인이 아니었지만 삶의 위기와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겁니다. 어, 신앙이 뚜렷하지 않아요. 그런데 신을 의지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자리에 갔다가 그곳에서 특별하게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기독교인이 되는 겁니다. 교회에 가보지 않고도 이런 식으로 신앙을 갖게, 갖게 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문화적으로나 지적으로 기독교인이 아니지만 경험에 의해서 기독교인이 되는 경우입니다. 성경에서 이런 경우의 대표적인 예가 누구냐면 바울 같은 사람입니다. 바울은 문화적으로는 바리새인이었고요. 그리고 지적으로도 기독교를 반대하는 입장, 예수를 반대하는 입장에 서 있었는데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면하죠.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면서 극적으로 기독교인이 되어서 오히려 기독교를 전파하는 사람이 되었다. 이 바울이 이렇게 경험을 통해서 삶의 위기를 통해서 기독교인이 된 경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요, 지적인 탐구를 통해서 기독교인이 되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가 문화적으로, 두 번째가 경험을 통해서, 세 번째가 어, 지적인 탐구를 통해서 기독교인이 되는 것이죠. 어, 세상과 내가 왜 존재하는지, 신은 있는지 없는지, 이런 질문들을 반복해서 던지고 탐구하다가 성경에 접근하게 되고, 그리고 지적인 동의를 통해서 기독교인이 되는 경우입니다. 어, 이 사례의 대표적인 예가요, 어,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이십 세기의 대표적인 기독교 변증가로 불리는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입니다. 나니아 연대기라는 책을 쓰신 분이시죠. 어, 이분이 옥스포드의 영문학과 교수셨고 어떤 책을 준비하고 있었냐면 기독교를 반대하고 논리적으로 기독교를 무너뜨리기 위한 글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료를 수집하고 역사적인 예수를 조사하고 신앙에 대해서, 특별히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탐구하다가 어? 이게 사실인 것 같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지적인 회심을 통해서 기독교인이 된 대표적인 사례고요. 나중에 이 사람이 수많은 지적으로 회의하는, 회의, 지적인 회의를 가진 사람들에게 빛을 던져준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어떤 경로를 통해서 기독교인이 되었든 간에 다른 두 가지 영역을 경험하고 체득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지적인 회심을 통해서 기독교인이 된 사람이요, 기독교 문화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면 이 사람은 그냥 미지근한 그리스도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냥 지적으로 동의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신 것 같아 라는 정도에 머물게 되는 겁니다. 기독교의 문화 속으로 어, 예배의 자리에 오지 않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거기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않으면 그냥 하나님은 계신 것 같아 나는 그렇게 믿을 거야 라는 수준에 머무는 상태에서 계속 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또는 문화를 통해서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서 또는 친구의 손에 이끌려서 기독교인이 된 사람이 지적인 동의에 이르지 못하거나 또는 나의 하나님을 기도 가운데 또는 예배 가운데 만나지 못하면 결국 신앙을 떠나가, 떠나버리게 되는 그 원리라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이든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진정한 신앙인으로 남아있기 위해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결국 기독교 신앙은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이 자리까지 가지 않으면, 나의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면 그 신앙은 점점 아래로 내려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삭에게요, 아버지 아브라함과 비슷한 경험을 주신 겁니다. 아무리 이삭이 영적인 유산을 물려받은 족장이라고 할지라도 이삭이 직접 자기의 삶 속에서 자기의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으면 이 사람의 족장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비슷한 시련을 주시고 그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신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상, 성정과 상관이 없이, 성격과 상관없이 이삭의 삶이 아브라함과 비슷한 경로를 따라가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삭의 삶이 아브라함의 삶을 닮아 있다는 것에서 발견할 수 있는 두 번째 의미가 있는데요. 그것은 이삭이 아브라함에게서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어, 다르게 표현하면 이삭에게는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믿음의 삶에 대해서 아브라함이라는 너무나 좋은 표본이자 스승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스도인이 살아야 하는 삶이 어떤 수준의 믿음과 거룩함과 그리고 사랑과 용서인지 가장 쉽게 배울 수 있는 길은요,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으로부터 배우는 것입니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 신앙이 뭐지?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무엇일까? 라고 고민했을 때 주변에 기도하는 분들, 그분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받는 응답들, 이런 것을 보면서 배우는 겁니다. 옆에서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을 통해서 배운다라는 것이죠. 저에게는요, 어떤 분들이 계셨냐면 그런 목사님이 계셨는데 자신도 굉장히 빠듯하게 생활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자기 생활비를 아끼고 아끼고 본인은 뭐 좋은 걸 안 하세요. 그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어려운 학생들, 대학생들, 대학생들을 섬기는 목사님이셨는데 어렵게 생활하는 대학생, 집이 어렵다는 걸 아시거나 등록금 내는 게 어려운 학생들을 눈여겨보셨다가 그걸 좀 모으셔가지고 등록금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크게 감동도 받고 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 제가 다녔던 교회에 어떤 장로님이 계셨냐면 생활에 여유가 있으세요. 교장 선생님이셨거든요. 생활에 여유가 있으신데 어, 이분이 그 이제 차종은 기억이 안 나는데 낡은 경차를 타셨어요.
근데 왜 저 차를 타실까? 여유가 있으실 텐데. 근데 나중에 듣고 보니까 장로님이 같은 교회에 계시는 어려운 성도님들을 배려하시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좀 아끼시면서 어, 좀 어려운 성, 다른 성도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거를 생각하시면서 사시는 거라는 걸 알게 되고 제가 배웠던 것 같습니다. 저렇게 사는 거구나. 어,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저렇게 사는 거구나라고 어, 쉽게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제가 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이삭에게 아버지 아브라함이라는 좋은 스승, 믿음의 모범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경인의 가족 여러분들도 살아가시면서 좋은 믿음의 스승을 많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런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쓴 좋은 고전들, 기독교 서적들을 읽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평생에 좋은 스승들을 많이 붙여주시기를 기도하고 또 축복합니다. 어, 아버지 아브라함의, 어, 아브라함과 그 삶이 닮았다는 것과 함께 이삭의 삶이 가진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요. 그것은 때로는 바보 같을 정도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이삭의 삶에는요, 어, 다툼과 갈등의 요소는 있는데 그럴 만한 사건들은 있는데 이 사람이 다른 사람과 맞대어 싸우거나 그런 장면들은 나타나고 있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듯이 하나님만 의지해서 막 걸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삭의 이러한 성품을 잘 보여주는 첫 번째 장면은요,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애굽으로 가지 말고 블레셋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냥 그렇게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어, 창세기 이십육 장 말씀 좀 볼 건데요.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 이삭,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이 말씀으로 보건대 이삭은 이 블레셋의 그랄이라는 도시를 지나쳐서 애굽으로까지 피난을 갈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삭에게 애굽으로 가지 말고 여기서 멈춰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글로 가지 말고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이삭이 뭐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왜 그러세요? 왜 여기에 있으라고 하세요? 애굽이 더 먹을 게 많은데 이렇게 응답하는 장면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이삭이 그렇게 했다. 이렇게 단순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 질문하는 것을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지 않으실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은요, 사람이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성경의 곳곳에 어, 사람이 하나님께 던진 질문들, 그리고 사람이 하나님께 던지는 항변들, 그리고 거기에 기쁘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하심, 이런 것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건대 하나님은 우리가 무언가를 질문하고 요청하는 것을 기꺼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동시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때로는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말씀하셨을 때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순응하는 것도 굉장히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을 잘 보여주는 사람이 이삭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삭은 그랄에 머물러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을 때 그냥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순종의 결과가 어땠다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십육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인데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그 땅은 그랄 땅을 의미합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그랄에서 농사하여 그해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눈길이 가는 단어들이 있죠. 백 배, 복, 어, 창대, 왕성, 거부, 이러한 단어들에 눈길이 갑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달려있다라는 그 원리입니다. 창세기는요, 그걸 보여주고 싶어요. 우리의 삶은 어디에 달려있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달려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반복해서 보여주고자 합니다. 이삭이 지금 블레셋의 그랄이라는 도시에 갔다라고 했는데요. 다른 나라에 가서 산 거예요. 어, 어떤 땅을 얻었겠어요? 아마도 세를 냈을 겁니다. 어, 아브라함이 그 아내를 장사하기 위해서 막벨라의 굴을 얻을 때도 돈을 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삭도 이곳에서 땅을 얻기 위해서, 농사지을 땅을 얻기 위해서 돈을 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제일 좋은 땅, 어, 소출이 많이 나는 땅은 그 나라 사람들이 갖고 농사를 지었을 거고, 중간 이하의 땅을 세를 줬겠죠. 또는 새로 얻은 땅이 아니라면 아마도 이 땅은 버려진 땅이었을 겁니다. 어, 이삭이 농사지은 땅은 그런 땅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됐다고요? 그 척박한 땅에서 백 배의 소출을, 전해보다 백 배의 소출을 하나님께서 얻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이삭의 삶의 특징이었습니다. 단순한 순종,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해서 단순하게 순종했을 때 그냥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호의, 이런 것들로 이 사람의 평범한 사람 이삭의 삶이 채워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단순한 순종과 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원리는요, 이어지는 구절으로 나타나는데요. 이십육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인데요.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삭이 이 땅에서 잘 되니까 아비멜렉이 블레셋의 왕이거든요. 왕까지 나서서 이삭을 막 내쫓고 있는 것을, 질투하고 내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황에 이삭이 어떻게 반응하냐면 십칠 절 말씀인데요. 또 이렇게 단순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삭이 그곳을 떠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싸우지 않습니다. 어, 내가 정당하게 세를 내고 또는 정당하게 일을 하고 우물을 파서 얻었는데 이걸 내쫓아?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다시 하나님을 따라가요. 그곳을 떠나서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십칠 절 말씀 좀 띄워주시겠어요? 십칠 절. 네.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랄의 땅도 좋지 않은 땅이라 그랬어요. 쫓겨나서 그랄 골짜기로 갔습니다. 여기는 어떤 땅이었을까요? 훨씬 더 척박한 땅이었을 겁니다. 글로 가도 블레셋 사람들이 더 이상 쫓아오지 않는 진짜 척박한 곳이었겠죠. 그런데 하나님을 그냥 따라갔을 때 다시 그곳에서 우물을 얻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삭은 이미 애굽이든 그랄이든 그랄이든 그랄 골짜기든 순종의 걸음을 걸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든지 살 길을 여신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의 이 질투와 시기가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또 쫓아와서 또 우물을 뺏어요. 그러니까 그 우물의 이름을 에섹, 곧 다툼이라고 짓고 또 다른 곳으로 갑니다. 또 쫓아옵니다. 또 우물을 뺏어요. 그랬을 때 이삭이 그 이름을, 그 우물의 이름은 다시 싯나, 곧 대적함이라고 짓고 또 옆으로 떠납니다. 또 다른 곳으로 가서 우물을 팠는데 또 파집니다. 참고로 이 팔레스틴 지역에서 우물을 파는 것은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파는 데마다 우물이 나왔다는 것은요, 기적이거든요.
어, 근데 이삭이 또 파니까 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이름을 뭐라고 짓냐면 르호봇이라고 짓습니다. 이 앞에 싯나, 에섹 이런 것들은 대적하다, 다투다 이런 뜻이고요. 르호봇이라는 이름은 넓다라는 뜻이거든요. 아마도 이 세 번째 우물이 가장 넓은 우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삭은요, 하나님을 그냥 따라가요. 사람과 싸우지 않고. 그랬을 때 결국 하나님이 백배의 소출과 가장 큰 우물을 얻게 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삭은요, 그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여서 마땅히 걸어야 할 걸음을 계속해서 걸어 나간 사람입니다. 단순해 보이고 쉬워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 용기가 있어야 할 수 있는 행동들입니다. 사랑하는 경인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오늘 우리가 이삭의 삶을 묵상하면서 이 믿음의 용기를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걸음을 걸으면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여실 것이다 라는 이것을 믿는 단순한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용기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망하고, 이 믿음의 걸음을 걷는 오늘날의 이삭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이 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시고 말씀하시며 인도하시는 그 사랑의 역사가 이삭처럼 하나님만 의지하여 걷기로 다시 한번 결단하며 소망하는 사랑하는 경인의 모든 가족들 위해 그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